전원 전투 배치.
전투 배치. 음파 오 점 오네. 연사 빠른가 이거? 오,
수평선 위로 적 출현.
뭐가 온다? 대공포. 어, 뭔데?
적군 정보가 필요하다.
근데 이 구축함 연막이 없어가지고 음파 탐진이 있는데 조금은 쫄리네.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어, 유구모.
주목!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야, 계속 오는데?
Diesen Bereich erobern.
어뢰 맞는다 얘 지금. <laughs> 얘 누군지 몰라도 어뢰 맞고, 맞고 있는데 여기 지금. 나이스.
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
아, 원래 레판토 노린 건데 어쨌든 순양함 잡았네요. 어. 어찌됐든 잡았으면 됐지 뭐. 유구모 잡으러 가면 되겠다. 혼내주겠어. 나이스 컷.
적 구축함을 격침했습니다.
예. 음. 어저께 월탱 하루 종일 해가지고 오늘은 워쉽 데이입니다. 알겠죠? 대신 또 내일은 월탱만 할 거예요. <laughs> 이 연막을 쓸 수도 있겠는데? 죽은 자의 온기가 느껴지는 연막. 오, 오, 대공포 사운드 바뀌었네. 오, 오, 워쉽 사운드 바뀌었네, 살짝. 대공포 사운드가 좀 더 현실적이 됐는데? 이거 좋다.
어뢰 후방 접근 중.
오, 오, 괜찮다. 인제 드저씨 안 오세요? 왜? 나 드저씨 죽인 적 없어. 내 드저씨 고인 만들어. 어뢰 사거리 십일 킬로미터.
음. 아, 이제
어뢰 우현 접근 중.
이제 주변에서 쏘는 거 한포 소리도 들리네. 음, 오늘은 워십만 할 것 같아요. 이거 봐, 쏘는 소리 들리죠 지금? 빵빵 하면서. 음, 사운드 마음에 드는데? 얘 연막 속으로 다시 들어가려고 하지 않을까? 라이트닝. 그죠? 오, 사운드 괜찮아졌는데? 자, 음파를 키면? 그죠?
화재 발생. 해결했습니다.
혼 좀 나보라고! 맛이 어때?
적 구축함을 격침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좋다. 막 피 채우네. 어, 버몬트 용궁 가나?
Attention. Reporting a target's position.
어뢰가 살짝 느리다 근데. 신도 어뢰 근데 맞으면 가요. 이게 어뢰가 느리긴 한데 묵직합니다. 이거 맞으면. 맞는다. 한 발. 와, 손에 빨라가지고 한 대반이 안 맞았어. 진짜?
화재 발생.
음.
해결했습니다.
먹어 임마. 어, 벽에 박았어? <laughs> 나가. 이제 피 채우는 거 돌아오거든요. 이게 피 채우는 게 피 진짜 많이 채워주던데 보니까 구축함인데 뭐 팔천이 채워줘 피가. 이게 거의 막 배를 만드는 급이던데 이거. 좋아, 대공사격. 와, 대공포 소리 좋다. 쏘세요. <laughs> 딱총 발사. <laughs> 야, 그앗. 아, 오케이, 씹었고. 아이고, 늦었지만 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얄장군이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우리 군님 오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게 첫 후원은 화면에 안 뜨는 버그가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아이고, 우리 군님 오만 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방송, 예, 열심히 할게요. 고맙습니다. 충성 충성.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 첫 후원은 화면에 안 뜨더라고요. 이게 유튜브 버그 같아가지고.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거 좋다, 뤼순. 얘가 연막이 없는 거는 좀 단점인데 피 채우는 게 진짜 많이 채워주는데요? 백사십사를 육십 초 동안 채우니까 곱하기 하면은 팔천사백 채워주는 거 아니야 거의. 그죠? 음파 탐지도 오 점 오 킬로미터나 되고. 음, 굉장히 이거 어, 핫한데 구축함이? 기동성 나쁘지 않고.
와, 이거 처음 타봤거든요, 제가 지금 이거. 뤼순? 뤼순 맞죠? 처음 타봤는데, 어, 야, 구축함 자체가 좋은데? 음. 포격전도 나름 되고, 주포로 전함 괴롭히는 것도 어느 정도 되고, 음, 그냥 화력 준수하고, 어, 피 채우는 거, 어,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 음파 탐지 오 점 오 킬로미터. 음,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심도 어뢰인 건 살짝 아쉽지만, 그 다음 피탐이 세팅하면 오 점 팔 킬로미터거든요. 꽤 작은 편이죠. 그 다음에 대공은 좀 아쉽다. 어, 대공, <laughs> 대공포는 좀 딱총 같은 느낌이 있는데, 뭐, 그냥 좀 발악용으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스킬은 요런 식으로. 네. 예방정비, 비상기동, 생존, 최후의 저항, 주안포 전공, 타고난 싸움꾼, 은폐 전문가. 이게 타고난 싸움꾼 찍은 게 얘가 연막이 없으니까 어차피 걸리거든요. 구축함끼리 이렇게 조우를 하거나 뭘 하다 보면 걸리게 돼 있어가지고 이 스킬이 활성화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주아, 적에게 탐지된 상태에서 주안포 재장전 감소거든. 그래서 요거 괜찮지 않나. 어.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전설함장이 여기에 뭐 있을 텐데, 전투 정찰 업적 획득 시 활성화됩니다. 주안포 재장전 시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어, 저거 활성화되면 대박이겠다. 그 다음에 이거 어뢰 맞춰도 어뢰 재장전 빨라지고, 그죠? 기대 피해 받을 때마다 준비 시간 감소. 그래서 뤼순 이거랑 어, 이 전설함장이랑 사잼빙인가요? 엄청 어울리는 것 같아요, 스타일이. 음, 괜찮지 않나. 다 필수, 필요한 특징들이 있는 것 같고, 어, 괜찮네요, 이거. 이거 아까 무기고 개인 선창에서 이거 팔길래 그냥 샀는데, 어, 지불해서 뽑았거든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예, 뤼순이고 장갑은 그냥 뭐 이래요. 십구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 이렇게 지불하여 승리하십시오. 아무튼 설계연도 천구백오십 년도. 네, 중국 거래요, 중국 거. 소련이 설계해준 거. 네, 뤼순이었고요.